삶을 살다 보면 상황은 그대로인데 마음만은 전혀 다르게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흔들릴 만한 순간인데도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이 밀려오거나 분명히 두려운 자리인데도 마음이 갑자기 잠잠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평안은 우리가 억지로 만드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려고 해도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지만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실 때는 마음의 흐름이 조용히 바뀌고 두려움보다 평안이 더 크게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평안은 단순히 편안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를 지켜주고 계신다는 중요한 표시가 됩니다. 하나님은 상황을 먼저 바꾸기보다 우리 마음을 붙드시면서 보호의 손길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평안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때 마음에서 일어나는 평안의 신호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두려움과 평안이 동시에 찾아올 때 평안이 더 크게 들린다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마주할 때 자연스럽게 두려움을 느끼지만 때로는 그 두려움 한가운데에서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이 함께 찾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감정이 동시에 밀려올 때 많은 사람은 혼란스럽지만 영적으로 보면 이 순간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이 충분히 마음을 장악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평안이 더 크게 들릴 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붙들고 계시다는 확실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찾아오는 모든 감정을 없애지 않으시지만 두려움보다 더 큰 평안을 흘러들게 하시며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차분함이 올라오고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중심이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사람은 스스로 두려움을 이기려고 노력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인간의 의지나 성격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두려움은 현실에서 비롯되지만 평안은 하나님께서 임재로 채워 넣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생각으로는 불안해야 하는데도 마음이 지나치게 요동치지 않고 감정이 심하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인데도 의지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그 자리를 평안으로 채우시며 우리가 상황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평안이 두려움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두려움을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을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을 완전히 사라지게 하시기보다 두려움 위에 평안을 더 크게 얹어주셔서 우리가 방향을 잃지 않도록 이끄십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있다고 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며 두려움이 느껴졌다고 해서 믿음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보호받는 사람에게는 두 감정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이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그때 평안이 더 크게 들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평안이 더 크게 들리는 순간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계신 시간이며 하나님이 이미 우리 안에서 승리를 이루고 계신 시간입니다. 성경에서도 이러한 경험을 한 인물은 다윗입니다. 그는 위협과 불안이 끊임없이 찾아오는 상황에서 여러 번 두려움을 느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그의 마음을 지켜주었기 때문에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고난 앞에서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음의 평안을 붙들었고 그 평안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사람들을 위험 앞에서도 지켜주시고 감정보다 더 깊은 자리에서 평안을 부어주십니다. 그 평안이 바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표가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 속에서 평안이 더 크게 들리는 순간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결정적인 시간입니다. 그 평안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잃지 않게 하고 아직 보이지 않는 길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담대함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붙드시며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상황은 여전히 복잡해 보이지만 마음의 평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다는 숨겨진 신호입니다. 두려움과 평안이 함께 찾아오는 순간, 평안이 더 크게 들리는 경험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싸움을 이기게 하셨고 우리의 마음을 그분의 손에 두고 계심을 조용히 확인하게 됩니다. 둘째, 기도하려는 마음이 계속 일어나면 하나님이 보호의 울타리를 세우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불안해질 때 평소보다 더 자주 하나님을 찾게 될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이유 없이 기도하고 싶어지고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상황이 그대로이고 문제도 여전히 남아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려는 흐름이 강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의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울타리를 우리 주위에 세우고 계신 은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주시는 보호의 응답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볍게 넘기지 않고 오히려 깊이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버티기 어려운 순간에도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통해 우리를 지켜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 광야로 나아갔을 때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사막의 열기와 끝없는 여정 앞에서 불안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은 낯설었고 미래도 분명하지 않았고 당장에 먹을 것과 마실 것도 쉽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길을 비추며 보호하셨습니다. 이 보호는 단순히 적을 막아내는 방패 역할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지켜주는 은혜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은 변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그들 위에 머물러 있었고 그 사실이 이스라엘을 다시 기도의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지금 우리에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유 없이 하나님을 찾고 싶어지고 마음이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못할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삶의 보호의 울타리를 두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에서 기도가 계속 솟아오를 때 그것을 부담으로 느끼지 않고 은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 가까이에 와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가 계속 떠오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고 계시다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상황이 무겁고 해결되지 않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마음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떠오를 때마다 이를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이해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려는 마음이 계속 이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붙들어 주십니다. 외부의 환경이 아무리 요동쳐도 기도하는 마음이 살아있으면 우리의 영혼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기 쉽고 생각은 쉽게 지치지만 하나님이 심어주신 기도의 마음은 우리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말은 때로 부족하고 정돈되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먼저 보시고 은혜로 덮어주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은혜는 불안의 순간에도 계속 우리를 일으켜 세우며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기도의 마음이 지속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 주십니다. 눈앞의 문제만 보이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막혀있던 생각 속에서 숨을 쉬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수록 상황이 선명해지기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제의 크기는 그대로인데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현실은 바뀌지 않았지만 견딜 힘이 생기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보호의 생기를 불어넣고 계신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이어질수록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계속 떠오르는 시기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깊은 안전으로 이끌고 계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위험과 불안의 요소들을 미리 보시고 우리를 지켜내십니다. 그래서 기도가 일어나는 마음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고 계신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되어 우리의 걸음을 보호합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깨달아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기도의 마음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평화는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 임재의 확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만 마음이 편해질 것처럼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상황이 먼저 움직여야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에서 흘러오는 조용한 확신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대로인데 마음은 이상하게 흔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깊은 신호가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상황이 불안하면 마음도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마음이 상황을 이기는 힘이 생기고 보이지 않는 보호막이 마음을 덮듯이 평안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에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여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주고 계십니다. 이런 평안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 넣으시는 은혜입니다. 성경에서 엘리야가 광야에서 지쳐 있을 때 하나님은 강한 바람이나 지진 같은 큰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셨습니다. 그 음성은 문제를 바로 해결해주는 방식이 아니었지만 엘리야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알 수 있었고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힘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문제보다 먼저 마음이 살아나며 두려움이 한 걸음 물러나고 견딜 힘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을 즉시 바꾸지 않으실 때도 있지만 먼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넣어주셔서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내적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의 크기를 보고 흔들리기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상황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을 수 있지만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고 설명하기 어려운 안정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하나님이 멀리 계시지 않고 오히려 우리 안에 임재하고 계심을 알려주는 은혜의 사인입니다. 그리고 이런 평안은 우리가 충분히 준비되도록 돕는 역할도 하며 상황이 변하기 전부터 마음을 붙잡아 주어 흔들리지 않게 세워줍니다. 그러므로 평안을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면 상황은 그대로여도 마음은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조용하고 단단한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평안을 통해 우리에게 계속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며 눈앞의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알려주십니다. 이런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더 열고 주시는 평안을 따라 하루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넷째, 평안은 스스로 만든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 넣으신 은혜입니다. 우리는 흔히 마음의 평안을 노력으로 만들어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하거나 문제를 잠시 잊어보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주변을 정리하거나 새로운 자극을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도들은 잠시 마음을 덮어주는 역할은 할 수 있어도 온전한 평안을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참된 평안은 사람의 결심이나 의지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던 순간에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이 스며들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마음을 만지고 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안은 하나님이 우리 삶에 깊이 관여하고 계시다는 분명한 표시가 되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기억하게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평안은 언제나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나타납니다. 사람의 능력이나 자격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필요한 때에 주시는 마음의 쉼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대로인데도 두려움이 조금씩 약해지고 마음이 차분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상황을 잠시 잊게 하는 감정이 아니라 상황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해결되기도 전에 마음이 먼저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믿음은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도록 우리를 이끌어간다. 이 말은 우리의 평안이 결과가 아니라 관계에서 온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은 상황과 무관하게 안정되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는 확신이 마음 깊은 곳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신뢰는 결국 평안으로 이어지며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돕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느끼는 평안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들어오셔서 직접 역사하고 계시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이 채워 넣으신 평안은 외부 환경이 흔들려도 쉽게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어려울 때 더 또렷하게 드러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버틸 수 있도록 마음을 붙들어 주시며 불안이 생기더라도 그것에 휩쓸리지 않도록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평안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계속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조용히 마음 안으로 스며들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다듬어주고 흔들리던 마음을 차분하게 내려놓게 합니다. 이 은혜 위에서 우리는 다시 걸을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계시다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기반이 됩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